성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성우, 최근에 하락이 정말 크게 나왔습니다. 자, 단 오 거래일 만에 뭐 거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어, 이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은 이 성우가 아, 급락한 이유 그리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성우는 신규 상장주이죠. 그래서 이차 전지 관련 업종이고요. 어, 주로 만드는 거는 이 배터리를 어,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게 에, 하는 그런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화재를 방지하는 그런 어, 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회사의 매출처는 대부분이 테슬라 아니면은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그 매출이 에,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때 상한가를 갔었잖아요. 예, 이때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이때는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요. 어, 그래서 어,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음, 이 일론 머스크가 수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테슬라 일론 머스크 수혜주로 이제 강세를 보여줬던 거죠. 예, 그리고 이때 당시 테슬라가 사육팔공 배터리, 예, 엘지 에너지 솔루션 통해서 본격적으로 공급을 받을 거라는 얘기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 성우가 그 부품 관련해서도 만들기 때문에 사육팔공 배터리에서도 그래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런데 예, 다음날 상승세 보이고 빠지고, 그 다음날도 상승세 보이다 빠지고, 자, 그 다음날도 급등해서 출발했는데 다시 빠지고, 자, 이런 모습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요때부터 아, 조금 뭔가 깨림직하다라는 거를 이제 느끼셨어야 돼요. 왜냐면은 어, 이때도 갭상승했는데 쬐끔 상승하다 그냥 쭉 밀려버리고, 그 다음날도 어, 올랐는데 똑같은 영역에서 밀렸다라는 거는 여기가 저항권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다음날도 갭상승했는데 오히려 그냥 밀어 제껴버렸다라는 거는 어, 여기가 고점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 시장이 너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제 급락이 나왔던 건데, 자, 오늘은 트럼프가 아, 이제 뭐 어, 아이알에이 폐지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제 예, 급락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차전지 쪽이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아, 좀 충격적인 하락이 예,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 성우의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겠다, 아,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어, 뭐 어찌됐든 이, 이쪽은 얘는 이제 실적이 점차 좋아지는 그런, 어, 국면에 와 있고, 어, 뭐 전, 전기차가 뭐 보조금 폐지한다고 가지고 안 팔리는 건 아니거든요. 음. 팔립니다. 예, 그런데, 어, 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육팔공 배터리, 예, 뭐 이쪽 관련된 종목이고 테슬라 쪽 매출이 높기 때문에, 예, 그것만 바라보면은, 어, 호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어, 다소 이제 아쉬운 흐름이 이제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예, 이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예, 머스크는, 어, 나는 환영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냥 왜 그러냐면은 어, 뭐 그만큼 이제 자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는 테슬라가 보조금을 또 못 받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음, 보조금 폐지되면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지금 경쟁력을 계속해서 갖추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자기네들만 수혜 가능성이 높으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어, 찬성을, 어, 이렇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다면은 테슬라 매출이 높은 성우도 이렇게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많이 팔리게 된다라면은 어차피 테슬라 매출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사육팔공 배터리를, 어, 쓰게 된다면 그것도 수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오늘, 어, 크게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뭐 내년 영업이익이 한 이삼백억 수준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한 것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어, 최근에 급락은 이제 기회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 다만, 어, 이 종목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해야 될 점은, 자, 오늘과 같이 정말 많이 빠졌을 때만 매수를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 종목이 신규 상장주고 워낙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서 샀느냐에 따라서 마인드가 굉장히 흔들릴 수 있고, 누구는 수익이 크게 보지만 누구는 손실이 굉장히 커질 수도 있고, 어, 매매 타점 포인트, 어, 뭐 매도 타점 포인트, 뭐 이런 것들도 잡기가 상당히 좀 힘들어요. 신규 상장주, 어, 성격상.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을 고려를 이제 한다라면은, 어, 차라리 많이 빠졌을 때 매수를 하는 게 그냥 속 편합니다. 예, 많이 이렇게 올랐을 때 매수를 하시면은 재수 없으면은 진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금방 나요. 예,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가 좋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이차전지와 관련해서 노이즈는 많고, 어, 불안한, 음, 어, 모습을 이제 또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불확실성도 높은 그런 상황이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뭐 워낙 많이 빠진 상황이고, 그리고, 어, 대부분의 악재가, 아, 이제는 다 반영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예, 반등이 나올 수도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해도 여전히 좋지는 않기 때문에, 예, 그나마 괜찮은 종목을 골라야 된다라면은, 어, 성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성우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성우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